자, 두 초점 F, F'인 타원이 한 꼭지점 A에 대하여 삼각형 AF', AF, F'은 한 면의 길이가 6cm인 정삼각형이다. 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자, 지금 주어진 게 뭐냐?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? 정삼각형. 자, 한 면의 길이가 얼마인 6cm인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거기를 좀 표시하셔야지, 그지? 요거 6cm고 요거 6cm입니다. 그리고 요것도 6cm. 근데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대칭을 그리기 때문에 여기 몇 cm입니까? 3. 여기 얼마? 요것도 3이겠지, 그지? 그럼 우리가 초점의 좌표는 찾을 수 있습니다. F는 3,0이 될 거고 F'은 마이너스 3,0이 되겠네, 그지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운 대로 하신다면 자, 여기서 AF의 길이와 AF 요 길이와 그 다음에 누가 같습니까? 요 길이가 같다고 했지, 그지? 그러면 여기 요 부분이 얼마입니까? 요 부분에 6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도 얼마 나옵니까? 마이너스 6. 그럼 결국은 이 타원의 장축 길이가 얼마입니까? 12. 자, 그럼 이제 하나 구해보러 갑시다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우리가 초점 알았고, 그 다음에 거리의 합. 여기서 거리의 합이 얼마입니까? 거리의 합이. 거리의 합은 장축의 길이고, 근데 얘가 2A입니까? 2B입니까? 오늘 이걸 보면 알 수 있겠지, 그지? A가 크다 그랬잖아. A가 크기 때문에 얘는 옆으로 이렇게 퍼진 거기 때문에 장축의 길이는 얼마? 2A 될 거고, 그 값이 장축의 길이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입니까? 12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A는 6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세야 될 게 뭐가 있냐 그러면 초점 구하는 거 있지, 그지? 자, 초점은 어떻게 됩니까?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래 되겠지, 그지? C가 얼마입니까? C가 3이지? 그래서 여기 제곱하시면 9가 나올 거고, 방금 A가 6 구해놨으니까 36, 그러고 마이너스 B제곱 이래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B제곱은 넘기고 넘기니까 얼마 나옵니까? 27 이래 나올 거고, 구하라는 게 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. 그지? 그러면 A제곱은 방금 했는 게 36 나올 거고, B제곱은 27 이렇게 하셔가지고 두 개 다음에 얼마 나옵니까? 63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시면 됩니다.